자, 오늘 마지막 작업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 제네시스BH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다행히 멀지 않은 울산에서 방문하신 차량이고요. 자, 비에이치 차량 안드로이드 작업 진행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희 매장 방문해 주셨는데요. 저 후방 카메라는 어, 교환하신 지가 얼마 되지 않으셨다 하셔가지고 카메라는 그대로 쓰는 걸로 하고요. 차량 옵션은 렉시콘 쓰리웨이 사운드입니다. 전방 카메라까지 들어간 차량이고요. 자, 조그 다이얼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조그 다이얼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자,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고요. 자, 이 차량은 화면이 블랙아웃 증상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잘 되다가도 화면이 죽었다가 또 살았다가 죽었다가 살았다가 이런 경우가 바-, 많이 반복하기 때문에 차주님 구 인치 안드로이드 카오디오 카나로X플러스로 교환하실 거고요. 그리고 제네시스 고질병 핸들 telescope 역시나 불량입니다. 내려가는 거는 잘 되는데 올라가는 게 위에까지 다 올라와야 되는데 현재 그렇지는 않고, 자, 이 부분은 제가 차주님한테 다 설명드렸고요. 자, 여기도 뭐 딱 꼽았는데 이게 덜렁덜렁 거리더라고요. 자, 이 부분도 제가 다 깨끗하게 해서 마무리 해 드릴 거고요. 자, 오늘 작업 구 인치 안드로이드 카오디오 교환입니다. 전방 카메라는 순정이 달려는 있지만 순정을 쓰지는 않을 겁니다. 화면이 많이 뿌여가지고 자, 화면이 뿌여서 보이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전방 카메라는 쓰지 않고 바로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에이치 차량 안드로이드 작업 다 마무리되었고요. 캔버스 살펴보겠습니다. 자, 캔버스를 통한 에어컨 공조 화면 표시입니다. 자, 잘 나오고 있고, 문을 열면 차량 표시까지도 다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순정 후방 카메라를 그대로 사용하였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순정 카메라 그대로 사용하였고, 핸들 리모컨 다 설정 마무리되었습니다. 핸들 리모컨 만지면 핸들 리모컨 설정 다 되었고요. 그리고 옆에 좌측에 미등 버튼 다 활성화되었습니다. 자, 채널 이동하는 거 다 잘 되고요. 자, 차주님 에스케이텔레콤입니다. 에스케이텔레콤 유심을 발급해 오셔가지고 유심, 유심으로 인터넷 개통을 해가지고 현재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유심으로 잘 되고 있고, 티맵 같은 경우는 차주님은 티맵은 쓰지 않는다고 하셔가지고 아틀란 맵을 새롭게 까셔가지고 제가 하는 방법 다 알려드렸고요. 플레이스토어에 가시면 현재 업데이트 중인데 어, 여기 로그인, 계정 로그인을 하셔가지고 핸드폰과 동기화 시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라디오는 제가 새롭게 깔아가지고 라디오도 다 나오게 잘 해드렸습니다. 자, 라디오 나오고 밑에 어, 에어컨하고 다 공조기 표시 잘, 잘 되고요. 뭐 노이즈도 없고, 그리고 분할화면 한번 해볼게요. 자, 분할화면 라디오와 유튜브 한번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분할화면도 잘 되고 있습니다.
I'm on the next level, yeah. 절대.
전방 카메라는 쓰지 않았습니다. 전방 카메라는 쓰지 않고 후방 카메라만 순정을 살려서 작업하였습니다. 후방 카메라 순정을 살려 작업하였고, 공조기 화면 다 잘 나, 다 잘 나오고요. 뭐 필요 없는 앱은 이렇게 지우시면 됩니다. 눌러서 지우면 필요 없는 앱은 지워지고요. 내가 필요하고자 하는 앱을 가져와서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보자, 유튜브는 여기 있고 나머지 두 개가 비어 있는데 이 부분은 원하시는 앱이 있으면 길게 눌러서 가져오시면 됩니다. 핸드폰과 동일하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뭐 오늘 작업 크게 어렵지 않게 다 작업되었습니다. 자, 오늘 차량 조그 다이얼 차량이고 디아이에스 옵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작업한 제품은 카나로 X 플러스입니다. 자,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울산 유토피아 카오디오입니다. 감사합니다.